우리 서로 오늘은 날이 날인지라 서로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모습은 무엇일까? 다른 데 있지 않죠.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양교회는 특별히 이렇게 새가족 또 한가족 잔치를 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는 교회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우리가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지요. 하나님은 큰 빌딩 건물보다도 하나님의 사람이 정말로 예수 안에 있는 것을 가장 기뻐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믿으시고 오늘 우리 모든 분들이 정말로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에베소가 교회론이기 때문에 목회자들은 특별히 에베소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는지 설계도를 사도 바울을 통하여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잘 살펴보게 되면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는 그리스도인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설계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장까지밖에 안 되지만은 영적으로 얼마나 충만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었을 때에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은 영광을 보여주시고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충만케 해 주셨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는 여러분 큰 교회가 아닙니다. 에베소 지역은 상업이 발달되어 있고 또 항구 도시가 되겠지요. 그리고 이방 신전이 크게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얼마나 경제가 부흥했던지 환락과 쾌락이 이루어지고 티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혀 영적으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어떻게 합니까? 비록 자기는 감옥에 갇혀 있지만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 한 사람이 어떻게 서야 하는지를 늘 갈망하며 기도하며 간구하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면서 진정한 교회의 모습은 무엇인가를 사도 바울에게 보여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기도하고, 또 에베소 교회는 이방 지역에 있기 때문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성 요소가 하나가 되기 어렵고 분열되기 쉬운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교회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사실 여러분, 사도 바울 입장에서 주의 영광을 보게 되었을 때, 아, 정말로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이토록 영광스러운 것인가? 어쩌면은 에베소 교회는 초라하, 세상의 세속도시에 비해서는 여러분 외형도 초라하고 사람 구성원도 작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본 교회의 모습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거예요. 세상에서 환락을 이루고 쾌락을 이루는 그러한 사람들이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 안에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볼 때 얼마나 사도 바울은 영광스러웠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자기는 지금 감옥에 있지만은 내가 너희들을 염려하면서 내가 이 서신을 보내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진 이 환상과 이 계시를 너희들에게 그대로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비록 육신의 몸은 갇혀 있지만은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 너희들도 이것을 기억하라. 정말로 성도란 무엇이냐? 너희들이 몸은 에베소에 있지만은 그러나 진짜 너희들의 마음은, 너희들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고 서신을 보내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에는 바울에게 보여줬던 영광이라는 단어가 여덟 번, 풍성함이라는 단어가 다섯 번, 충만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 나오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주님의 영광을 보고 그의 영광을 보고 성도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를 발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소수였지만은 정말로 사랑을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성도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 터툴리냐는 교부가 있는데 전도의 방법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초대교인들을 보셨죠? 이게 전도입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다 인정했습니다. 초대교인들은 소수였지만 거룩했습니다. 초대교인들은 소수였지만 서로 사랑했습니다. 그것이 전도였어요. 여러분, 초대교인들을 보셨죠? 이게 전도라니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밖에 나가서 여러분 우리 신양교회를 보세요. 이게 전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세요. 서로 거룩하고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까? 이게 전도였다니까요. 그만큼 그들 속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있었고 서로 성도가 여러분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에게도 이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제가 새벽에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 전혀 다른 본문을 가지고 시편 백사십오 편을 가지고 제가 이 말씀을 전했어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냐? 다윗에게 원하는 것은 정말로 뭐냐? 하나님은요, 다윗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사랑하기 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분명히 말씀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사랑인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웃 사랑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시라고. 여러분, 교회에서 열심히 있는 것도 좋습니다. 봉사하는 것도 좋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자기 열심인 사람이 많아요. 사람을 사랑하다가 시험 드는 사람이 많아요. 봉사하다가 시험 드는 사람이 많아요. 좋은 일 하다가 구제하다가 시험 드는 사람이 많아요. 그것은 바로 뭡니까? 순서가 잘못된 거예요. 먼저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면 인간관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요? 사랑하니까. 먼저 우리 여러분, 우리 한 가족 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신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되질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저도 여러분 한 여인을 사랑하는데 그 여인하고 밥만 먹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 여인에게 나의 전부를 주어도 좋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어도 좋아요. 내 모든 걸 희생해도 좋아요. 아깝지가 않아요. 여러분 모든 상황이 다 좋습니까? 좋지를 않아요. 그러나 문제가 되지를 않아요. 왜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순서가 바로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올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은 자동적으로 풀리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옆에 성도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게 즐거워요. 같이 기도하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전도하고 같이 예배하고 같이 배우고 같이 공부하고 같이 구제하고 여러분 같이 좋은 일 하는 것 얼마나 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냐고 하려면은 너무 힘들어요. 뭐 오전만 예배만 드리지 뭐 오후까지 와야 되나. 그래서 오늘 빠진 사람이 더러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순서가 잘못되면 그래요. 의무가 되고 부담이 돼요. 그러나 순서가 바로가 되면 전혀 달라요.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지 성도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이 절 말씀해 보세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있지 않습니까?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넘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는데 오 주 과정을 잘 할 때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요. 다 오면 서비스도 해요. 밥도 잘 주고 교육도 잘하고 안내도 잘하고 선물도 다 주고 다 친절하게 인사도 하고 나름대로 외롭지가 않아요. 근데 오늘 과정을 끝나고 나면 이제 여러분 스스로 서야 되는 거예요. 뭐 관계도 없는데 구역에서 오라고 그러고, 관계도 없는데 남전도 여전도에서 오라고 그러고, 뭐 또 청년부에서 어? 또 이게 관계되기 시작하면 내 역량 밖의 일들이 벌어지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막 힘들어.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말이야. 어? 또 헌신도 요구하고 있어. 뭐 봉사해야 뭐 신앙이 성장한다나? 어? 아, 자기만 하면 되지 왜 나까지 어? 열정페이로 원하는 거야? 어? 막 이렇게 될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게 즐겁다고 했는데 막 입이 막 이만큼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막 힘들고 어렵고 막 율법이 되고 막 또 다른 걸 자꾸 요구하는 것 같아. 그때 기억하세요. 아, 분명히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은혜와 평강이 있다고 그랬는데 내게 은혜와 평강이 없는 그 순간은 뭐예요? 오 주간은 은혜와 평강이 왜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었으니까. 이제 이후부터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지 예수님 밖에 있는지. 내 언어를 보면 간단합니다. 저는 명의는 아니지만은 목회자로서 명의와 비슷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내 입에서 불평과 원망이 나가면 성경적으로 진단하면 예수님 밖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은 감사가 나오게 되고 은혜와 평강이 흘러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정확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이 본문에서 답을 여러분이 찾았다면 이제 일 절 하반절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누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참 독특한 표현이지만은 이 표현에 여러분 그 위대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의 모든 신앙 또 신학, 사상의 핵심 사상, in Christ, 이게 백육십사 번이나 나와요. 아, 놀래지도 않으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아, 놀래라 좀 한번 해줘요. 어? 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같은 표현을 이렇게 많이 쓸 수 있습니까? 제가 만약에 이런 표현을 쓴다면, 아유, 목사님 설교 준비 안 했나 봐 이럴 거예요 아마. 뭘 그렇게 같은 표현을 많이 쓰냐고. 그런데 여러분, 바울 서신은 곳곳에 in Christ가 나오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 이 핵심 사상인 거예요. 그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가 되어야 되겠지요. 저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데 앞으로 내 마음이 불평이 가득하고 마음이 좁아지고 먹고 사는 것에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자꾸 교회 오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 헌신하는 것 힘들다면은 오늘 본문을 확인하세요. 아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구나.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면 은혜와 평강이 넘친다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의 복을 주면서, 여러분, 나는 지금 옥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옥중 서신을 쓰면서 내가 비록 몸은 갇혀 있지만은 내 마음은 갇혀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나를 가둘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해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어떠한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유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은 에베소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내 몸은 지금 이렇게 영거의 몸이 되었지만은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그곳에서도 여러분 끊임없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바울의 그 서신이나 그 사도행전 일대기를 쫙 보세요. 그가 어느 곳에 있든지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영광 누리시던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바로 in Christ예요. 우리 유식한 말 한번 씁시다. 예수님 안에서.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아, 환경과 상관없이 내가 제약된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오 년간 목회하면서 참 감사한 것은 전부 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왜 형편과 처지가 왜 안 다르겠어요? 전부 다르겠죠. 어? 이 일 저 일 우리가 수많은 일을 하면서 의견이 왜 안 다르? 다 다르겠지요. 그러나 딱 한 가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은혜와 평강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은혜와 평강은 넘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진단을 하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내 속에서 은혜와 평강이 깨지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는 것을 점검하시고 얼른 여러분 주님 앞에 달려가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은 자동적으로 바뀌게 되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에게 에베소 교회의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분 돈 문제도 있고 인생의 걱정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게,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린 이러한 두려움도 사라지게 될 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조용히 성경을 확인해 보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내용이 나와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마르나니. 여러분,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가지치기를 당한 그 나무는 쌩쌩한 것 같지만은 시간이 흘러가면 마릅니다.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마르다면 그것은 내가 몸뚱아리가 교회 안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메마르고 불평과 원망이 흘러간다면 여러분, 나는 예수님에게 가지치기 당했다는 걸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떠나 있다는 것, 내가 예수님 밖에 있다는 걸 알으시고 예수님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간절히 주님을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시고, 여러분들 이제는 지금이야 쌩쌩하고 여러분들이 참 은혜롭고 다 천사 같지만은 사람이 살다 보면 그렇지 않아요. 시험 받는 일도 있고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어? 그때 아, 내 마음이 마른 거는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을 기억하셔서 아, 내가 지금 어? 어떻게 된 거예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데 내가 주님의 지체인데 주님 앞에 붙어 있지 않구나, 이걸 알고 얼른 붙어 있어야 되겠죠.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보아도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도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하겠대요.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먼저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예수 믿으면서도 성령을 따라 살지 못한 것은 이 세상의 신에 의해 눈이 멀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감옥에 갇혔어도 주의 영광을 보고 있는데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하다가 에베소 교인들은 왜 시험 받았느냐? 그의 영이 세상의 신에 가려졌기 때문에요. 주의 영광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귀는, 세상의 신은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은혜와 평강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심령을 메마르게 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면 우리 자족하게 되고 감사하고 어려운 환경에서 찬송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여러분 어떻게 돼요? 우리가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고, 여러분 가난하기 때문에 메마른 것이 아닙니다. 가난과 가난의 영은 전혀 다른 겁니다. 가난은 여러분 우리가 물질이 좀 없을 뿐인 겁니다. 필요한 모든 것이 부족할 뿐입니다. 그러나 가난의 영은 내가 가지고 있어도 인색하는 겁니다. 모든 환경 가운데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한번 잘 해보세요. 우리는 가난의 문제가 아니라 가난의 영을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있으셔서 정말로 성령 충만한 생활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많이 가지고 있어도 가난의 영에 사로잡히게 되면 인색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사이가 어려운 일은 뭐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부자 동네에 장애인 학교를 지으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막 주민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난리가 부르스가 되었어요. 그냥. 왜요? 우리 동네에 그러한 시설이 들어오면 집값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인데도 가난의 영에 사로잡히면 가지고 그토록 많이 가졌는데도 인색한 거예요. 가난의 영에 사로잡히면 두려움이 여러분 그를 사로잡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이 사랑을 우리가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에서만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가난한 영에서도 우리를 건지셔서 부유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죄뿐만 아니에요. 질병에서 건짐을 받는 것이고 우리 인생에 여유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사랑하며 여유를 가지고 베풀고 나누며 섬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총체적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여러분 좋아하고 여러분도 가장 좋아하는 게 뭡니까? 시편 이십삼 편 아닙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 시를 어디서 쓴 줄 아십니까? 광야에서 썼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가난의 영이 사라진 겁니다. 하나님은 목자로 삼았기 때문에 공급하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나는 빈부와 빈곤에 처할 줄 알았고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는 풍성한 삶을 살아갔음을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도 내게 주어진 삶 감사하시고 족한 줄로 여기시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 앞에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이 부자 청년이 마음이 너무 가난해요. 너는 부자이지만은 갖고 있어도 왜 이렇게 가난하냐? 제가 해석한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너 재물 좀 팔라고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럽니다. 그런데 가난의 영에 사로잡힌 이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가요. 예? 왜요? 가지고 있어도 인색한 거예요. 남을 나눠줄 줄 모르는 거예요. 가난의 영이 사로잡히면 두려운 겁니다. 이건 물질 없어지면 내가 가지고 내가 무너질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못 얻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가난의 영에 사로잡혀버리면 그럴 수가 있다는 걸 여러분 알으셔야 되겠죠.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부족해도 내가 가진 것 없어도 줄 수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필요하면 채워줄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돼요. 내가 정말로 가난의 문제가 아니라 가난의 영에 사로잡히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고 여러분 십자가에서 이미 가난의 영을 다 못 박으셨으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요하심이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 여러분 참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고 있어요. 그것도 구원받은 것이 되겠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여러분 남을 도와주는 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가난의 영에 벗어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 안에 있게 되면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넘친다고 그랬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 되겠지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나를 붙들면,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은혜와 평강이 넘치니까 감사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자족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저도 가난의 영에 사로잡힐 때에는요, 얼마나 저도 인색한지 몰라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저를 찾아오는 사람들 앞에 신양교회 목사라고 다 돈 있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모든 재정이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당의도 해야 하고 다 절차를 거쳐야 하고 얼마나 어려운 줄 아십니까? 더 제가 목회하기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은 와서 한마디 하고 공문 하나 보내면 되고 전화 한마디만 대주면 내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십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냥. 그런데 그렇게 말을 못해요. 왜요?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가난의 영에 사로잡힌 거잖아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서로 어떻게 소통해서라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도와주신 대로 도와줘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막 해보는 거예요. 왜요? 가난의 영에 사로잡고 싶지 않아서. 제가 교회를 몰라서가 아니에요. 그만큼 사람은 은혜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넘치고 우리의 삶을 자유케 해야 되는데, 내가 가난의 영에 사로잡히면 자꾸 불평하고 사람 탓하고 환경 탓하고 원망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는 법을 배우려고 엄청 제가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좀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쓰시기를 원하고 있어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잘 기억하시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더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에 의해서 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 예수님 마음 삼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은 자신을 내어 주었어요. 아낌없이 내어 주었어요. 우리는 가난할 수 있지만 가난의 영에 사로잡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공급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을 통하여 끊임없이 흘러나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귀하게 또 여기시고 사용하길 원하시는지 모릅니다. 앞으로 여러분 생활하실 때 혹시 어려움이 있습니까? 가정이 어렵습니까? 직장이 어렵습니까? 그때마다 기억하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겠다. 할렐루야. 잘 보세요. 어려운 가정은 바꾸기 어렵죠? 어려운 직장 바꾸기 어렵죠? 어려운 관계 바꾸기 어렵죠? 그러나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면 내가 바뀌잖아요. 내 안에 천국이 되면 어려운 가정에서 천국 생활 할 수 있잖아요. 어려운 직장에서 내가 천국 생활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바뀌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 모시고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가는 곳곳은 평화의 역사가 날 거고 사랑의 역사가 날 거고 베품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타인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제 목회 철학 가운데 하나가 뭐냐? 내가 바뀌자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천국 생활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사람을 바꿉니까?
예수님만이 바꿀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길 걸어가면서 내가 먼저 예수님을 모시고, 여러분 내 마음이 천국이 될 때 내 가정도 내 직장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십니다. 예수님의 왕되심을 선포합시다. 그분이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